이 깍두기 어디서 팔게요?
음, 판 놈이나 알지. 먹는 놈이 어떻게 안 돼요? 안 그래요, 젊은 오빠? 음, 맛있는 거.
아, 가만히 있어봐. 점심을 일찍 먹긴 했는데. 가만히 있어봐. 어, 약 먹을 시간이네. 의사 양반이 빈속에 약 먹지 말라고 그랬는데.
<laughs> 지금 나한테 작업 거시는 거요, 젊은 오빠?
다른 건 몰라도 우금 씨만을 위해서 이 한 몸 다 바쳐 어떻게든 깍두기 레시피를 구하고 말겠으니 오늘부터 <coughs> 오늘부터 일일?
일일? 나불나불 주둥이가 뽀뽀를 부르게 생겼네.
아, 사랑스럽다고?
그럽시다. 오늘부터 일일.
아이, 몰라 몰라.
아! 젊은 오빠 어디 가니? 저 섹시한 엉덩이.
아, 너 아직도 만지고 있어?
이런 거 처음 봐요?
네, 처음 봅니다. 이런 자연과 편한 이런 분위기 너무 좋습니다.
하긴 뭐 그쪽 환경도 지도 대강 아니게요.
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. 이런 큰 나무 밑에서 소원을 빌면 이루어진다는.
예? 그런 뭐 동화 속에서 나오는 소리를. 그래서 무슨 소원을 빌으셨는데요?
제 옆에 계신 어여쁜 여성분과 사랑을 하면 좋겠다 라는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.
예? 지, 저요?
어, <laughs> 이쁘십니다. 완전 딱 제 스타일이십니다.
그쪽은 표현을 뭐 그, 그, 그렇게 단도직입적으로 표현을 하시나요? 어,
괜찮습니까? 남자친구 있으십니까?
저요? 저 아주 핸섬하고 있어요. 이 프렌드.
후라이까지 말라.
예? 뭐라고요? 후라이나 해 처먹으라고요? 참나 사람 뭘로 보고.
아니, 아니, 그게 아닌데. 거짓말하지 말라는 소린데. 아, 같이 가요.